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미소, 인사, 감사, 사랑, 미인감사. 난 역시 최고의 청년. 아니, 우리 교회 남자 청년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왜 내 짝은 없는 거야? 하나님, 내 짝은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? 하나님, 벌써 응답을 주셨다고요? 저 인자한 미소, 쩍 벌어진 어깨, 저 은혜 받은 키 좀 봐. 성령 충만한 게 여기까지 느껴진다, 진짜. 그냥 영빨이 장난이 아니잖아. 저 혹시 칠월 마지막 주에 뭐 하세요?
저 그때 교회 수련회 가려고요.
아, 합격. 이렇게 신실하다니. 신혼여행은 어디로 가지? 아들 낳으면 하율이로 해야 되나? 그럼 딸 낳으면 하은이? 아, 너무 좋아. 어떡해. 네, 은혜 많이 받으세요, 하은이 아빠.
네?
아, 예배 성공하세요.
칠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일 수요일까지 전교인 수련회가 진행됩니다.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여 신령한 은혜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.